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한 여자를 살려 사내를 알지 못한 여자들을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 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미디안 사람들을 하나님이 물리치시려고 이스라엘을 <clears throat> 선택했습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마다 천 명씩 선발을 했습니다. 백만 명의 전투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 중에 각 지파별로 천 명씩 만 이천 명이 뽑혀서 거룩한 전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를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 거룩한 전쟁이라고 불리우는 하나님과 원수된 미디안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를 짓게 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상숭배를 하게 했고 음행죄를 짓게 한 미디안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자 이스라엘을 들어서 치게 하신 것입니다. 미디안과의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오는 이스라엘 군대를 모세 또 제사장 지도자들이 나아가서 맞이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들을 기쁨으로 환영하며 맞이합니다. 십사 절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clears throat> 노하니라. <clears throat> 모세가 화를 냈어요. 지도자들에게 모세가 천부장, 백부장들에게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화를 냈을까요? <clears throat> 십오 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포로 중에서 가만 보니까 여자들이 다 포로로 끌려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너희들이 여자들을 살려두었느냐? 그렇게 묻습니다. 살려서 데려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혹의 빌미를 남겨놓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여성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을 해서 우상숭배를 하게 하고 음행죄를 짓게 했거든요. 미디안 여성들이. 그래서 그들을 살려가지고 데리고 온 아, 천부장과 백부장을 향해서 모세가 화를 낸 겁니다. 십육 절 보라, 이들이 바로 이 여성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브올이라는 지역에서 죄를 짓게 했던 여자들이거든요. 우상숭배를 하게 하고 음행죄를 짓게 했습니다. 그들 때문에 이스라엘에 재앙이 찾아왔죠. 염병이라는 전염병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보고 그 장본인들 유혹했던 그러한 여성들이 다 살아서 잡혀오니까 모세가 화를 낸 겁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들은 이 다음에 아이들이 커져서 어, 보복할 수도 있잖아요. 아이들 중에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성들을 유혹하고 음행죄에 빠지게 하고 우상숭배를 저지르게 했던 그 여성들을 다 죽여라. 타락의 길로 유혹했기에 또다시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죄악의 씨앗을 철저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죽이고 죽이고 다 죽이고 다 죽이고, 십칠 절에 보면 다 죽이고 다 죽이고 두 번 나와요. 죄악의 빌미를 주는 것은 다 멸해야 된다는 것이죠. 타락의 길로 유혹했던 모든 빌미를 제공했던 것을 다 죽여야 된다. 십팔 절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남자와 동침하지 않고 남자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죄에 물, 물들지 않은 사람들은 어, 굳이 죽일 필요 없다. 살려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너희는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진영 밖에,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진영 밖에서 머물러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자, 전쟁터에 참여하고 적군을 물리쳤던 자들 비롯해서 포로로 잡아왔던 사람들까지 모두 다 정결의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진영 밖에 머물러라. 정결하게 하고 들어오게 해라. 진영 안으로는 정결하게 하고 들어와라. 전쟁의 승리가 끝나, 끝났다고 끝이 아니다. 정결함이 더 중요하고 거룩함이 중요하다. 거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진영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 정결의식을 해야 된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하라 그랬어요. 이십 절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정결의식 절차를 거치게 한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려면 정결해야 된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한 공동체 안에 이 구성원이 되려면 거룩해야 된다. 그러니 삼 일과 칠 일에 정결의식을 해라. 깨끗하게 해라.
이십일 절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율법의 요구사항이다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이 모세의 말을 뒷받침해서 모세의 말에 힘을 실어줍니다. 이십이 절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지나게 할 것이니라. 마치 소독하듯 불로 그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불을 지나가게 하고, 불, 불을 통과하면 불타버릴 거는 물을 통과하게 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른 찬양이 있습니다. 찬송가가 있습니다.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그렇으면 내 안과 밖을 깨끗하게 불 가지고 물 가지고 깨끗하게 닦아주십시오. 이십사 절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깨끗하게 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십삼 절에도 보면 깨끗하려니와 깨끗하게 할 것이며, 이십사 절도 깨끗하게 한 후에 계속 깨끗하게 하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성도는 깨끗해야 됩니다. 무엇으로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분명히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깨끗하여짐이라. 그 말씀. 말씀과 기도로 씻어야 돼요. 늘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면서 나를 깨끗하게 해야 되고요. 늘 기도하면서 나를 씻겨내야 됩니다. 성도는 말씀과 기도와 회개로 항상 정결함과 거룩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나도 모르게 금방 더러워져요.
와이셔츠를 입으면 목 쪽에 아, 금방 그 때가 타듯이 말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금방 아, 더러움이 우리에게 찾아오거든요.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지고 회개함으로 우리가 항상 정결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전쟁의 승리도 중요하지만 전쟁의 승리 이후에 더 중요한 것은 전쟁의 승리가 끝이 아니에요. 승리했으니 들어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진영 밖에서 머물게 했어요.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거룩함이 중요하게. 정결하게 하고 들어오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는 거룩해져야 합니다. 거룩을 잃어버리면 교회 공동체가 아, 세상의 그 그러한 아, 모임과 별다를 바가 없습니다. 라이온스 클럽, 로타리 클럽 등등 그러한 모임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생명력은 거룩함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기도가 끊이지 않고 말씀의 묵상과 말씀을 사모함이 끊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때 거룩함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습니다. 여호와 니시의 승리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했지만 승리한 것 그거 하나 때문에 진영 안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정결 의식을 통해서 준비된 상태에서 들어오게 했습니다. 거룩은 이만큼 중요하고 정결은 참으로 생명과 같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는 거룩해야 하고 정결해야 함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 가지고 나를 씻어주시고 불 가지고 나를 태워주셔서 내 안과 밖이 내 모든 죄가 다 멸하여지고 다 씻겨지도록 하나님 정결함을 주시고 거룩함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더욱 거룩해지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공동체가 조롱거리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서 존중받고 존경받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어지는 사전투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하나님 배후에서 꼭 도와주셔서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낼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주의 기업들을 돌보아 주시고 주의 가정들을 살펴 주옵소서. 좋은 일감들을 주시고 꿈과 비전들을 이루어 주시고 생명싸개로 싸매 주시고 악한 것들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모두에게 건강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